내 돈 내놔.
나도 위임장에 이름만 박은 거지 뭐 아는 거 없어요. 나도 피해자야.
니들 다 한통속인 거 다 알아보고 왔는데 어디서 이빨질이야. 돈 내놔. 없으면 집이라도 내놔.
미친. 나는요 계약서 받은 것도 없어. 내가 몸돈을 받아. 내가. 그런 선수들 못 당해요. 세상 뒤집어지지 않으면 모를까. 다 당할 놈들만 골라서 공사 치는 거라니까.
당할 놈들! 어? 당할 놈들! 야, 딴 새끼들은 다 경찰 찾아가고 약 먹고 돼지인지 모르지만 난 그딴 호구새끼라고 종자가 달라. 니들 잘못 걸렸어. 문석조 그 부동산 하던 새끼 외국으로 도망가고 네 친구 새끼 이름으로 돈 받아먹은 거지. 홍만개! 그 내가 다 알아냈어. 이 개 사기꾼 새끼.
그러니까 집 좀 싸게 나왔다고 눈깔이 휙 돌아가가지고 입금한 새끼 비용신이지. 속상하게도 뭐 어떡하겠어. 법이 해결해야지. 모세범 씨 죄송합니다. 예? 그러니까 내 집에서 나가. 내 집에서 나가!
내 돈 내놔. 내 돈 내놔! 내 돈 내놔! 내 돈!
여보세요? 여보세요?
어딨냐고?
아빠.
형제야.
아빠 어디야?
무슨 일 있어?
어디냐?
이리 줘봐. 야, 너 어디야? 가게 같은 빚쟁이들 오게 만들고 생지옥에 처자식 밀어놓고 너만 내 빼면 다야! 어? 네가 사람이야? 네가 사람이야?
건들지 마요, 그거!
내가 지금 그거 해결하려고 그러다가.
해결? 네가 뭘 해결했는데? 네가 평생 뭐 하나라도 해결했는데!
아줌마, 누구랑 통화하는 거야 지금?
등신 새끼. 나가 죽어.
아무도 없는, 아무도 없는 쓸쓸한 너의 아파트. 아무도 아무도 없는, 아무도 없는 쓸쓸한 너의 아파트.